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몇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통령 선거는 유월 삼일, 사전투표는 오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 이틀간 진행하는데요. 오늘은 사전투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전투표는 유권자가 사전투표 기간 중 전국 어디서나 신분증만 있으면 투표를 할 수 있도록 만든 편의제도입니다. 사전투표를 활용하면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더욱 편리하게 행사할 수 있는 것인데요. 자, 그럼 공정하고 투명하게 운영되는 사전투표에 대한 핵심 내용 다섯 가지를 알아볼까요? 사전투표 전 투표용지를 미리 출력해 특정 후보자에게 기표하고 사전투표일에 실제 투표지와 교체하는 방식으로 조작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사전투표 제도는 사전신고 절차 없이 전국 어디서나 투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얼마나 많은 선거인이 사전투표할지, 어느 주소지의 선거인이 투표할지, 해당 선거인이 전국 여러 곳에 있는 사전투표소 중 어디를 방문할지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선거인이 방문할 사전투표소를 예측해 투표용지와 회송용 봉투 주소 라벨지를 미리 출력해 두는 것은 불가능한데요. 결론적으로 사전투표지를 미리 준비해 그것을 유권자가 실제 기표한 사전투표지와 교체하는 것은 사실상 가능하지 않습니다. 사전투표를 한 사람이 선거일 투표소에서 중복으로 투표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사전투표를 하면 투표에 참여한 사실이 전산상의 통합선거인 명부에 기록됩니다. 만약 사전투표를 한 선거인이 또다시 사전투표를 하려고 하면 본인 확인 시 명부 단말기인 피씨에 투표한 사실이 표시되죠. 또 본 선거일 투표소에서 사용하는 선거인 명부에도 이미 사전투표를 한 사실이 표시되는데요. 어떻게든 재투표를 하려고 해도 본인 확인 절차에서 걸리기 때문에 사전투표를 한 선거인의 중복투표는 불가능합니다. 사전투표소 통신망은 안전합니다. 사전투표 통신망은 국가정보통신망, 일반 인터넷망과 분리되어 있는데요. 물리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은 폐쇄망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외부 해킹이 불가능합니다. 또 인가되지 않은, 허가받지 않은 컴퓨터나 핸드폰 등 어떠한 전자기기도 접속할 수 없도록 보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전투표소를 비롯한 모든 투표소에 설치된 씨씨티비 중 기표소에 근접한 씨씨티비는 비밀투표를 위해 가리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는 이천십사 년 제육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부터 가림막이 없는 기표대를 도입했습니다. 선거인이 기표소를 이용할 때 가림막을 들어올려야 하는 불편을 해소하기 위한 것이었는데요. 이후 기표소 내부가 촬영되지 않도록 기표소에 근접한 씨씨티비를 가리거나 작동을 중지하도록 하는 지침도 마련됐습니다. 즉, 비밀투표를 보장하기 위한 조치인 것이죠. 물론 사전투표소와 선거일 투표소 모두 동일한 지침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사전투표와 선거일 투표 간 투표율 차이가 선거 조작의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사전투표와 선거일 투표의 결과 차이는 자연적인 것인데요. 이천이십 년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이천이십이 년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제팔 회 지방선거에서도 동일하게 관찰되는 현상으로 사전투표 참여 선거인과 선거일 투표 참여 선거인의 지지 성향 차이 등으로 인한 것일 뿐 이례적인 것이 아닙니다.
대법원에서도 사전투표 참여 선거인과 선거일 투표 참여 선거인의 정당 지지 성향, 사전투표율, 선거일 당일 정치적 판세에 따라 특정 후보자의 사전투표 득표율과 선거일 투표 득표율이 다를 수 있고 그것이 이례적이거나 비정상적이라고 볼 수 없다고 판결한 바 있습니다. 다가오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를 준비하며 유권자 여러분이 꼭 알아둬야 할 사전투표와 관련된 핵심 정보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사전투표는 선거일 투표와 같이 공정하고 투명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조작이 일어날 수 없는 구조인데요. 유월 삼일 선거일 투표가 어렵다면 사전투표일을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기 바랍니다.